평안하십니까? 4월 4일 부활주일 예배 때 저희가 성찬식을 함께 나눕니다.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을 위하여서 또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이제 우리의 안전을 위하여서 저희가 구역장님들 통하여서 이제 성찬 키트를 발송하고 있습니다. 혹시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석하실 예정이신데 성찬 키트를 받지 못하시는 분들은 교회로 연락 주셔서 이제 문제없이 성찬에 함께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제 말씀을 통하여 은혜 풍성히 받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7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7절에서부터 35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 제자들과 함께 이제 둘러앉으셔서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는 본문입니다. 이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에서 오늘날 우리가 갖는 그 성찬식이 비롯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앞에 두고 제자들과 함께 하신 것이 그들과 함께 식탁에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음식을 나누신 것입니다. 공생애 시작 전 그 40일간의 금식 후 광야의 시험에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하신 예수님인데, 참 그와 상반되게 예수님이 죽음을 당하시기 전 제자들과 함께 나누신 것이 먹고 마시는 식탁 교제였습니다. 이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 언급하신 그 떡은 내가 살아가기 위하여 나를 위한 음식을 말합니다. 나의 생존을 위하여서 허기를 달래고 내 안에서 이제 소화가 되어서 내가 살아갈 힘을 얻는 에너지원이 떡, 음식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이 음식이 필요한 존재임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말씀은 음식도 필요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죠. 떡은 나 중심의 삶을 말하는 것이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입음으로 이 나 중심의 삶에서 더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옮겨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십자가 죽음을 앞두신 예수님은 이 떡을 떼시고 잔을 따르시면서 먹고 마시라 하십니다. 그냥 떡이 아니고 그냥 포도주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떡을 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셨고 또 잔을 나누시면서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안으로 들어와 내 몸 안에서 소화가 되고 살아갈 생명력을 만들어내는 데는 사용되는 이 떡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살이요 예수님의 피라 말씀하십니다. 즉, 이 주님께서 나누시는 떡과 포도주를 먹으면 예수님이 내 안으로 들어오시는 것이고 내가 예수님을 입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나의 힘의 원천이 되어주시고 예수님을 입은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겠노라 결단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이 주님의 마지막 만찬, 그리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성찬식 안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이 주님의 만찬에 참여한 제자들 중에는 예수님을 배신하여서 팔아넘길 유다도 포함되었고 또 잡혀가신 예수님을 면전에서 부인한 베드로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공생애 기간 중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녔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신앙은 나의 유익, 나의 이익에서 비롯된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의 기대를 채우지 못하고 더 이상 내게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고 판단하고 예수님을 배신하여 팔아넘기는 것이죠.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그는 자신의 감정을 앞세우는 신앙의 모습을 보입니다. 다른 모든 이들이 주님을 버리더라도 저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라며 호언장담하고 주님 앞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신앙의 그 견고함을 내비치는데 정작 결정적인 순간 자신이 예수님 때문에 정말로 죽을 위기를 처하게 되자 예수님을 그저 부인하는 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모욕하고 오버하면서까지 세 번을 부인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가룟 유다나 베드로와 같은 그런 신앙의 모습을 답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까지도 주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떡과 잔을 나누셨고 그들을 위하여 몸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범하는 죄가 정말 악하고 더러워서 악취가 나는 끔찍한 죄라 할지라도 우리를 위하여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은 그 죄들보다 더 크고 훨씬 더 위대하십니다.
허다한 허물을 덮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에 오르시어서 죽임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진정으로 온 몸으로 또 온 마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소망합니다. 4월 4일 부활주일에 우리는 성찬식을 갖습니다. 모양이나 방법은 조금 다를지라도 주님의 몸된 교회인 우리가 십자가에서 보이신 그 주님의 그 사랑을 되새기고 우리가 예수님의 몸이고 예수님의 피로 살아감을 고백하면서 함께 떡과 잔을 나눌 때에 우리 안으로 스며들어오시는 그 주님을 힘입어서 주님 뜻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그런 은혜의 성찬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들 기쁨으로 성찬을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자기 몸을 찢으시고 피 흘리신 주님, 주님의 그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앞에 설 자격 없는 죄인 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믿으며 살아갈 때 나의 이익이나 나의 감정을 앞세운 신앙이 아닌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받아들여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을 보내며 이제 고난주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놀라운 그 부활의 영광, 반드시 고난이 있어야 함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내가 받는 은혜들에만 집중하고 내가 받는 은혜들만 바라보고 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전하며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부족한 나이지만 나의 힘이 아닌 내 안에 들어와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의 힘으로 우리가 주님 뜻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빚어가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하여서 몸을 지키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피 흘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